사도행전 20장 13절에서 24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합니다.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러라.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에서의 3차 전도 여행 그 사역과 그리고 2차 전도 여행 때 새로 설립된 교회를 돌아보는 일을 이제 바울이 다 마치고요. 그리고 이제 원래 출발지였던 시리아의 안디옥으로 돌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이제 2차 전도 여행 때도 그런 것처럼 바로 이제 안디옥으로 가지 않고 예루살렘을 이제 방문한 후에 그렇게 안디옥으로 가고자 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요, 이방인의 교회들에게서 이 연보를 모았거든요. 예루살렘 교회를 돕자라고 하는 그 연보를 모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는 그러한 그 일을 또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을 거쳐서 이제 수리아로 가고자, 수리아의 안디옥으로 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바울이 이제 부랴부랴 가는 거예요. 가급적 이제 오순절 안에 도착하려고 이제 엄청 서두릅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서둘러서 가야 하다 보니까 이제 꼭 한번 들르고 싶은 곳이 있는데, 그런데 이제 미처 제대로 들르지 못하는 곳이 하나 있어요. 거기 어디냐면 에베소예요. 에베소. 에베소는 이제 바울이 얼마 전까지 3년 동안 사역했던 곳이잖아요. 얼마나 많은 애정이 그 안에 녹아 있겠어요. 꼭 한번 들르고 싶겠죠. 그런데 이제 시간이 있으면 뭐 들를 법도 하겠는데, 바울이 지금 오순절 전까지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서두르고 있는 참이니까 에베소까지 들어갔다 나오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들르지 못합니다. 지나치기로 이제 결정을 해요. 대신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을 지금 바울이 머무르고 있는 이 밀레도 항구에 지금 오도록 합니다. 잠시 아마 그 배가 거기에 머무르고 있었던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지금 이 에베소의 장로들을 밀레도까지 좀 와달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이제 그 장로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장로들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께서 이 장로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 18절부터 그리고 36절까지 이렇게 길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일부를 함께 나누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말씀 보면서 먼저 바울이 지난 3년 동안 에베소에서 어떻게 사역을 해왔는가라고 하는 것을 함께 살펴보도록 합시다. 지금 네 가지로 바울 사도는 에베소에서의 자신의 사역을 특징 짓고 있는데 19절 보세요. 첫째로 모든 겸손과 그러죠. 모든 겸손과, 그러니까 겸손함으로 주님을 섬겼다, 겸손함으로 사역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뭐 자기 잘난 맛에 자기를 높이고 뭐 자랑하듯 그렇게 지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뭐 사람들이 무시를 할지라도 거기에 막 분통 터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겸손함으로 주를 섬겼다. 그렇게 에베소에서 사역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 어떻게 사역을 했느냐라고 할 때 눈물, 이렇게 얘기해요. 눈물이며, 그러니까 눈물로 주를 섬겼다 그래요. 그러니까 눈물로 주를 섬겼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아마도 이제 성도들의 그 아픔들이 있겠잖아요. 때로는 육신의 연약함이, 질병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성도들의 인생사에서 아픈 순간들이 종종 찾아오기도 하고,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쩌면 그 아픔을 공감하면서 같이 눈물을 흘렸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제 복음을 증거하는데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라면 안타까움의 눈물을 아마 흘렸을 수도 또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서러워서 울었다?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눈물로 사역했다. 눈물로 사역했다. 세 번째, 이제 어떻게 에베소에서 사역했는가라고 할 때 유대인으로부터 당한 시험을 참으면서 주를 섬겼다. 그러니까 에베소에서의 3년 동안 기간에 유대인들로 말미암는 시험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시험을 참으면서 견디면서 그렇게 주님을 섬겼고 복음을 증거했고 그렇게 교회를 섬겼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유대인에게 이제 당하는 그 시험, 어떤 박해는 이미 사도행전의 앞쪽에서 많이 우리가 보아왔었죠. 아마 그런 일들이 에베소에서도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마 당국에 모함하면서 바울을 고발하는 일이, 그래서 막 바울이 이게 복음 전하지 못하도록 손발을 막 묶는 이제 그런 일들이 아마 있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막 사람들에게 막 선동을 하는 거예요. 바울에 대해서 비난하고 조롱하면서 그렇게 선동하면서 바울을 반대하게 하고, 어쩌면 물리적인 신체적인 위협이 직접적으로 바울에게 가해졌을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내용들이 앞쪽에 유대인들이 지금 사도 바울에게 했던 모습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에베소에서도 아마 그런 방불한 일이 있지 않았을까. 이 하나하나가 사실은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잖아요. 이 하나만 찾아와도 막 힘들 판인데 어쩌면 이런 일 저런 일 그런 일로 많은 시험이 유대인들로부터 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견디는 거예요. 참는 겁니다. 이겨내요. 주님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감내하고 버틴다. 그렇게 주님을 섬겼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넷째, 20절 이하죠. 바울은 항상 어디서든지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기에 힘썼다. 그 에베소에서 3년이 어떤 삶이었느냐? 나는 이 복음을, 이 유익한 이 복음을 너희들에게 어디서든지, 회당에서든지 가정에서든지 거리에서든지 증언하기 힘썼다. 유대인이든지 헬라인이든지 모든 사람에게 내 거리낌 없이 이 복음을 증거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이것이 이제 에베소에서의 바울의 3년 기간 동안의 이 사역의 모습입니다. 제가 한번 그래서 제 자신을 한번 넣어봤어요. 바울의 이런 모습하고 제 모습하고 한번 비교를 해본 거죠. 나는 어떤가? 양주에 제가 온 지 9년이 됐어요. 난 어떤가? 아뿔싸 비교 대상을 좀 잘못 잡았어요. 좀 그래도 급이 좀 같은 사람하고 잡아야 되는데 사도 바울하고 비교를 하려고 하니까 아이고 아뿔싸. 지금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제가. 아이고, 어떻게 저는 바울의 비교에서는 아무것도 안 한 것 같다. 이제 참 멀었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 더 앞으로 열심히 해야겠죠? <laughs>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그럼 바울로 하여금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게 뭔가? 그러니까 바울의 인생을 이렇게 이끌고 가는 게 뭔가? 어떻게 지금 바울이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라고 할 때 이게 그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24절 말씀이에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지금 뭐에 사로잡혀 있냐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이게 바울의 인생의 목적이고 인생의 사명이고 인생의 방향입니다. 그러니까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할 수 있다면 나는 내 생명조차 아끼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생명을 아끼지 않아요. 귀하게 여기지 않아요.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겸손의 상황이 사람이 겸손하고 싶은 사람이 몇이나 있겠어요. 인간의 본성이라는 게 사실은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하지, 변호하려고 하지, 겸손하려고 하지 않잖아요. 눈물, 누가 눈물을 흘리고 싶어요? 항상 기쁘고 싶죠. 이런 까닭 없는 유대인들로부터 시험 왜 당해야 되는 건데요? 그러나 바울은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라고 한다면 나는 그런 일들을 감당해내겠다는 거예요. 감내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바울을 사로잡고 있는 중심 마음이었던 것이에요. 심지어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 길도 지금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고 계속 지금 경고의 메시지를 사실은 성령께서 하시거든요. 근데 괜찮다는 거예요. 그것도 괜찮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복음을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위해서라면 나는 이 사명 완수하다가 죽어도 나는 괜찮다 라는 것이죠. 제가 지금도 젊지만 젊었을 때, 더 젊었을 때 이 말씀을 정말 참 좋아했어요. 또 이 말씀을 또 많이 암송했죠. 아마 여러분도 아마 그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얼마나 멋있어요. 그런 이 고백을 하면서 다짐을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왔다고요. 지금도 변함없는 모습입니다. 지금도 변함없는 마음이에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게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내가 내 생명을 좀 사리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도 조금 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막 이런저런 고려사항들이 많아요. 더 젊었을 때는 물불을 안 가리고 정말 이렇게 뛰어들었는데, 근데 지금은 뭐 많은 고려사항들을 갖고 있고 이런저런 조건들이 좀 많이 덕지덕지 붙어 있는 것 같다라고 제 스스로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됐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 보면서 다짐을 한번 합니다. 다시 한번 다짐하는 거예요. 그렇다. 내가 이렇게 시작을 했지. 이런 마음으로 왔었지. 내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러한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이 더 힘쓰면서 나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린다면, 그래도 제가 저의 삶을 이렇게 쭉 돌아보면서 한 가지는 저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했다라는 그 자체에서는 후회가 없어요. 정말 후회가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설교자가 다 마찬가지의 마음이지만 오늘 이 주일날 내가 서는 이 설교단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항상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것들이 기저에 좀 깔려 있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복음을 증언하는 그 설교를 하고 나서 부끄럽죠. 연약하고 제가 오히려 이 복음을 이 위대한 이 복음을 가린 것 같아서 참 속상할 때가 많아요. 어떻게 하면 더 복음을 잘 증거할 수 있을까? 이 은혜를 잘 나타낼 수 있을까? 이게 제 아쉬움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했다는 것에서는 후회가 없어요.
그냥 그 다음에 주님이 불러가셔도 후회가 없어요. 그런 마음으로 사실 지금까지 한 것은 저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 교회가 9년 전에 설립이 될 때 저희 집에서 예배를 한 달 동안 드렸었거든요. 그때 세 번의 시리즈 설교를 제가 했는데 그 제목이 뭐였냐면 예수 은혜예요. 예수 은혜 1, 예수 은혜 2, 예수 은혜 3 이렇게 해서 시리즈로 제가 설교를 했어요. 제일 처음 개척할 때. 지금 그러면 나는 어떤 말씀을 나누고 있는가? 저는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모든 성경 본문이 반드시 그쪽을 지금 이야기하진 않기 때문에 때로는 이제 그 부분이 약간 이제 많이 드러나 있지는 않아 보일 수 있지만 그래도 어떻게 하든지 그 본문 속에서도 그 은혜의 복음을 접촉점을 찾고 또 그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애는 쓰고 있어요. 애는. 잘한다 못한다는 지금 딴 얘기고 그것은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려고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끝까지 전하자. 어떤 상황이든지 어떠한 때든지 지치지 말고 전하자. 오직 주님께서 내게 은혜를 더 풍성하게 주셔서 이 은혜를 더욱더 풍성하게 나타낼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그렇게 다시 한번 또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꼭 그렇게 우리 모두가 그렇게 다짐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는 뭐 각각 다른 어떤 삶의 위치들이 있지요. 모두가 목사는 아니고 모두가 교육자는 아니죠. 그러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도 마찬가지의 그런 사명과 방향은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과 방향이죠. 그것을 위해서라면 나는 내 생명도 귀하게 여기지 않겠다. 그러니까 중심이 내가 아니에요. 중심은 하나님이에요. 영광 받으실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의 중심이고 전부다. 이러한 다짐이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서 항상 그렇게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